저는 그냥 그 아이들이 받는 선물들이 평생, 평생 기억에 남는 소중한 그런 선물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 이번 선물들은 필리핀으로 보내준다고 들었는데, 어, 선물 받는 모든 아이들이 행복하고 따뜻한 크리스마스랑 연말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프로젝트는 정말 우리에게 별거 아닌 그런 작은 물건들일지라도 아이들에게 정말 꿈을 실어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해서. <웃음> <웃음> 저희 청년부가 Operation Christmas Child를 하게 된 이유는 어, 이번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어, 하나님께서 말씀에 나왔다시피 저희 이웃을 사랑하고 저희 이웃을 섬기라는 어, 그런 말씀의 취지를 가지고 어, 교회만이 아니라 저희 세상에 필요한 어, 그리고 불쌍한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서 어, 사랑을 나누고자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고자 어, 하게 됐습니다. One shout for joy for the sun. 인 거는 어 저희한테는 정말 필요 없을 수 있는 그런 생필품 같은 것들이 어그 아이들한테는 정말 유용하게 쓰일 수 있고 그 아이들한테는 어떻게 정말 필요할 수 있는 물품들을 저희가 제공해줄 수 있는다는 거에 너무 큰 의미가 되는 것 같고요 무엇 크리스마스 선물을 정말 저희 직접 손으로 저희가 준비하면서 포장하면서 그 아이들을 생각하면서 또 기도하면서 이렇게 준비할 수 있었다는 거에 너무 되게 깊은 의미도 있고 정말 좋은 취지로 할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